푸틴이 몰랐고 옐친이 몰랐어요. 우리나라에도 대중이 영삼이 등 이전에 모든 사람들도 하나님을 아는 것 같았지만 제대로 몰랐기 때문에 인기주의, 포퓰리즘, 합리주의, 개인주의로 자기 공적을 쌓으려고 하다 보니까 돈을 주고받으면서 상을 주고받았어요. 이제 우리는 그것을 정점 삼아서 나한테 억울하고 분하면은 내 남편이라도 내 아내라도 그냥 잡아서 저으로 가다 놔야지 내가 옳다는 거예요.
아멘.
가두는 것을 풀어줄 수 있는 역사가 그리스도인들에게 임해요. 하나님은 할 수 있어요. 우리 못한다 못한다 안 된다 안 된다 하지만 하나님의 법은 형법과 민법과 상법과 형소법 민소법 행정법을 이겨요.
아멘.
대법원장도 국회의장도 대통령도 주님의 품 안에 앉힐 수 있는 것이 그리스도의 법입니다.
아멘.
그 사역을 감당하는 것이 누굽니까? 내가 유명하려고 내 나라 만들어 보려고 하는 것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나라가 오늘 우리 가운데 임해서 나로 하여금 우리 모든 사람들을 알아갈 수 있는 진실한 그리스도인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렇게 될 것을 믿고 확신하면서 기도 중에 있습니다.
아멘.
내 머리털끝 발끝까지 완전히 성령으로 충만한 것을 의심하지 아니하고 걸어오게 하신 주님을 더 높이 찬양해야 됩니다.
아멘.
억울함을 당했을 때 얼마나 비통했을까요?
아멘.
수많은 사람들이, 수천만의 사람들이, 수십억의 사람들이 이렇게 저렇게 현실적으로 바라봤을 때 얼마나 안타까운 일들이 많습니까? 재산 때문에 유산 때문에 아들을 죽이고 아내를 없애고 남편을 가둬버리면 이것이 정상적인 것이라고 우리는 말할 수 없습니다. 정상적으로 돌아가기를 원하잖아요. 바른 길로 가기를 바라잖아요.
아멘.
서로서로 용납하고 화평하기를 간절히 바라잖아요.
아멘.
방법이 어디에 있나요? 누가 옳은 사람인가요?
누가 진실한 사람인가요? 누가 성결한 사람인가? 할렐루야. 누가 은혜 받은 사람인가요? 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존재감을 가져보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의 거룩한 능력과 권능으로 말미암아 머리털부터 발끝까지 나를 다시 앉혀주시고 인도하시고 먹여주시며 서로 떡을 떼게 하시는 것을 깨닫고 서로 축복하는 우리의 시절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clears throat> 저는 가슴이 여기가 지금 메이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모르게 알게. 이것도 기도 덜했기 때문에, 회개 덜했기 때문에, 내 잘났다고 우김질 많았기 때문에, 나로서 자부심을 갖는다 그랬지만 나의 자부심이 상대방을 업신여겼기 때문에, 상처를 주었기 때문에 라고 진단받아보는 형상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 한 시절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로 말미암아 다시 한번 용솟음치기를 바랍니다.
아멘.
다시 일어나야만 되지 않습니까? 다시 힘을 발해야 되지 않습니까? 화목하는 역사가 너가 아니라 나로부터 임해야 되지 않습니까?
아멘.
나로부터 말미암아 모든 불신을 깨뜨리는 축복을 받고 있다고 자부하며 긍지를 가지며 나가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법을 얻어보려고, 법관이 돼보려고 고시를 보고 사법고시를 보고 또 행정고시를 보고 예무고시를 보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공부하고 애를 썼습니까? 이 법이라고 하는 것이 올바로 진행되기를 바라면서 판사를 바라보고 검사를 바라보고 변호사를 바라보고 대법관들을 바라보면서 헌재 재판관들을 바라보면서 애절하게 기도하고 왔습니다. 근데 지금 우리 땅에 너와 나 사이에 정의가 있습니까? 우리 가운데 진리가 있습니까? 사랑이 있습니까? 사랑하는 사람이 누구인가요? 용서하는 사람이 누구인가요? 지도자가 누구인가요?
주님을 만나기를 원하며 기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우리 모두 다 함께 가지는 민족의 공동체, 인류의 공동체, 나의 삶의 진정한 보루가 되신 주님을 기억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이 시대에 아침 밥상에, 점심 식탁에, 우리의 삶의 언저리 속에서 주님이 가입하지, 간섭하지 않은 것은 아무데도 한 군데도 없습니다. 다 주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고추장과 된장과 콩나물과 시금치와 삼겹살과 이 모든 것을 안착시켜 주시고 내 소화기관을 통해서 나를 건강하게 만들어 주시는 겁니다.
아멘.
하나도 헛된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잉여농산물 아시죠? PL480. 가난했을 때에 미국을 통해서 우리가 좀 도움을 받았던 그 제도가 PL480. 그러면서 H9을 선포하면서 미국이 나가니까 그 뒤로 또 다시 뭐가 왔느냐? 6.25가 왔어요. 6.25가.
아멘.
6.25를 통해서 우리는 또 많은 죽음과 환난과 전쟁과 병든 속에서 다시 주님을 기도하게 됐어요.
아멘.
이 어려운 시절을 우리는 보내고 맞이하면서 오늘 여기에서 새 시대를 열어갈 것을 믿으면서 주의 이름을 부릅니다.
아멘.
시대의 일꾼이 되겠습니까?
아멘.
내 가문을 통해서 내 나라를 통해서 시대의 평화를 이루겠습니까?
아멘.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영접하셨습니까? 정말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인정하고 고백하며 깨닫습니까?
아멘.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다.
아멘.
이 권세가 어디에서 나오냐? 이 권세가 어디에서 나왔습니까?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으로 말미암아 나를 통하여 불신을 신뢰로 바꿔주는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나를 통해서 내 입술과 내 마음을 통해서 모든 어둠을 깨뜨리는 역사가 임하는 것이 하나님의 권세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권세는 사람을 망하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권세는 서로서로 시기, 질투, 사치, 허영, 낭비로 가는 것을 막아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주님 되시고 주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겁니다.
아멘. 아멘.
주님을 이해하고 공부했습니다. 또 몇 장 몇 절을 알기도 하고 암송도 했습니다. 미국 대통령들은 취임식 할 때 성경에 손을 얹고 선서를 한답니다. 조용기 목사님도 레이건 정부 시절에 제 들은 바로는 조 목사님이 가서 취임식에서 안수해줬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우리가 힘이 없습니까? 우리의 국력이 어디에서 나오겠습니까? 국힘은 무엇이고 민주는 무엇입니까? 열린 것은 무엇이고 닫혀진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날 최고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지요? 다 최고 최우수가 되기를 우등상 받기를 바라고 있어요. 다 나누어 주기를 바라고 있어요. 1등 인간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1등 되려면은, 잘난 얼굴 되려면은 내 얼굴에 반짝반짝 하는 것만 있어서는 안 돼요. 혀에 뭐가 나와야 됩니다. 내 마음에 뭐가 쏟아져야 돼요. 지적할 때 지적하지만은 섬길 때 섬길 줄 아는, 들고 나는 모든 것들이 서로서로 기름져야만 됩니다. 그래야지 마음의 기름이 영의 기름이 되고 세상의 기름이 돼서 세상을 잘 돌아가게 하고 나라를 잘 지우는 역할을 하게 되는 겁니다.
아멘.
다시 한번 오늘날 이한 시절에 부흥사들이 왜 부흥사가 되고 있습니까? 선생님도 부흥사하고 싶지요. 선생님도 목사님도 다 부흥사에 내가 대장하고 싶지요. 할렐루야. 이런 일을 너도 나도 못한다고 하기 때문에, 안 하기 때문에 못하는 것도 있습니다. 믿음은 우리가 가져야 됩니다.
아멘.
믿음은 주시는 주님 앞에 감사하며 찬양하며 영광 돌려드려야만 됩니다. 명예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자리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돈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세상 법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아멘.
주님의 법, 주님의 법
아멘.
아멘.
어디에 있을까요? 생명의 법이 어디에 있습니까?